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머지않아 다섯 대의 무인 우주선을 화성으로 발사할 계획이라 밝히기도 했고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쯤이면 사람을 화성에 보낼 수 있을 것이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는 인류의 화성 이주를 목표로 이천오십 년까지 화성에 자족도시를 건설할 계획도 가지고 있죠. 그런데 화성에 사람이 사는 게 가능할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런 의문을 가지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화성은 중력이 약합니다. 지구의 삼십칠 퍼센트 정도이죠. 거기에 더해 자기장도 약합니다. 대략 지구의 사십분의 일 수준이라고 하죠. 중력과 자기장이 약하다 보니 대기가 희박합니다. 중력이 약하다 보니 대기를 잡아둘 힘이 약하고 자기장마저 약하다 보니 태양풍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태양풍에 의해 있던 대기마저도 우주로 휩쓸려 나가게 되죠. 이렇다 보니 화성의 대기압은 지구 대기압의 영 점 칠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있는 대기도 이산화탄소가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이고 질소가 삼 퍼센트, 산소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이죠. 희박한 대기는 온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화성의 표면 온도는 대략 영하 백사십 도씨에서 이십 도씨로 평균 온도가 영하 육십 도씨입니다. 그리고 자기장이 약하다 보니 태양풍을 막지 못합니다. 태양풍으로 다량의 전자기파와 방사선이 쏟아지게 되는데 이는 인간뿐만 아니라 여러 생명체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이 정도만 모아봐도 아, 역시 집 밖은 위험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론 머스크는 왜 화성에 가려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라면 인류의 장기적인 생존 가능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지구에서만 머물기에는 자연재해, 핵전쟁, 전염병, 소행성 충돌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일종의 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보험료 일, 이만 원 나가는 것도 아까운데 일론 머스크는 이 보험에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을 붓고 있는 거죠. 부럽습니다. 그리고 태양계의 많은 행성 중 화성을 고른 이유는 화성이 지구와 가깝기도 하고 물이 흘렀던 흔적도 있고 지구와 자전주기 등이 비슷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실현 가능성이 그나마 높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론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에 의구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간이 살 수 없는 환경인데 어떻게 인류를 이주시키겠다는 건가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답변이 화성을 테라포밍 하겠다는 것입니다. 화성을 지구처럼 개조해 인간이 살 수 있는 행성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인가? 그게 가능할 거면 기후위기부터 해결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일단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테라포밍 계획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테라포밍을 하기 위해선 화성의 악조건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약한 중력, 약한 자기장, 희박한 대기, 낮은 온도 같은 것들이죠. 낮은 온도와 희박한 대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그 원인인 약한 중력과 약한 자기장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겠죠. 그런데 중력을 강하게 만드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든 일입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중력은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테라포밍을 위해서 화성의 질량을 늘리거나 크기를 줄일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다음 방법은 자기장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화성도 과거에는 지금보다 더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과거가 조금 오래전인데 대략 사십이억 년에서 삼십칠억 년 정도 전입니다. 지구와 화성이 만들어진 시기가 대략 사십육억 년 전인데 사에서 육억 년 정도 동안은 자기장이 어느 정도 있었다는 것이죠.
지구와 화성의 운명을 가른 것이 자기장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런데 화성의 자기장이 사라진 이유는 아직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몇 가지 가설이 있는 상태이죠. 자기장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다이너모 효과를 먼저 알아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전자기 유도의 원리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감겨져 있는 코일 사이로 자석을 움직이면 전류가 흐르는 실험을 통해 배워보셨을 겁니다. 반대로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생성되는 암페르의 법칙도 배우셨을 겁니다. 다이너모 효과는 전자기 유도의 원리에 기반합니다. 전기 전도성이 있는 유체가 운동할 때 자기장이 형성되고 이 자기장이 다시 유체의 움직임과 상호작용하여 자기장을 유지하거나 증폭시키는 거죠. 지구의 경우 맨틀과 핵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다이너모 효과에 의해 자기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화성의 경우 약 사십억 년 전 내부 냉각이 빠르게 진행되며 핵이 굳어 고체가 되었고 유체의 움직임이 사라져 자기장이 사라졌을 것으로 보는 것이 유력했던 가설이죠. 그런데 이 가설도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화성 탐사선인 인사이트가 화성 지진파 자료를 보내왔는데 자료를 분석해보니 예측보다 핵의 크기가 크고 핵이 녹아있을 것으로 보이는 거죠. 어쨌든 테라포밍을 위해선 자기장을 형성하는 것이 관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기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아직까진 현실적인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연구자들이 여러 방면으로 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코스모스로 유명한 칼 세이건 박사님은 지구 미생물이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유전자를 조작해 화성에 살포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미생물이 번식하며 이산화탄소가 방출되고 온실효과를 통해 테라포밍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 방법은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그 전에 인류가 멸망할지도 모르죠. 일론 머스크는 다소 과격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만년설로 뒤덮인 화성의 극지방에 수소폭탄 일만 개를 떨어뜨리자는 것이죠. 수소폭탄이 터질 때 발생하는 열로 얼음을 녹여 얼음 속에 갇힌 이산화탄소가 단시간에 방출되도록 해서 화성의 대기를 두텁게 만들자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방법의 경우도 근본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자기장이 약한 상태에서 태양풍이 불면 기껏 만든 대기가 날아갈 가능성이 크죠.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사십 년간 일한 물리학자 제임스 그린 박사님은 화성에 거대한 인공자기장을 만들면 테라포밍이 가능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와, 그럼 이제 연구 시작하면 되겠다 싶지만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천이십 년 은퇴하셨죠. 그냥 무책임하게 떠나신 건 아니고 그린 박사님을 비롯한 나사 연구진의 화성 테라포밍 계획은 이천십칠 년에 공개되었었습니다. 실마리를 남겨두고 은퇴하신 거죠. 그 계획을 살펴보면 라그랑주 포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천체에서 받는 인력이 교묘하게 상쇄돼 사실상 중력이 영이 되는 지점이죠. 화성에서 가장 가까운 화성 엘원 지점에 강력한 자기장을 가진 전자회로를 위치시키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 인공자기장을 만들 경우 태양풍이 화성에 직접 닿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대기층도 두터워지고 온도가 올라가면서 극지방의 얼음이 녹아 바다가 생길 수 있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이외에도 여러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누가 더 빠르게, 더 낮은 비용으로 현실적인 방안을 만들어내느냐에 달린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테라포밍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남겨진 숙제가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화성에 어떻게 건물을 짓고 도시를 만들 것인가이죠. 지구에는 건물을 지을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은 그렇지 않죠. 그렇다고 화성에 건물을 짓기 위해 지구에서 재료를 쏘아보내기엔 돈도 시간도 너무 많이 들겠죠. 그래서 고안하고 있는 방안 중 하나가 쓰리디 프린팅 건축입니다. 우주선에 쓰리디 프린팅 건축 장비를 실어보내 화성에서 조립한 후 화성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 건물을 짓는 방식이죠. 화성 테라포밍은 상당히 먼 미래의 일일 것입니다. 언제쯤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게 불가능할 정도이죠. 하지만 우주선 재활용 등 우주 관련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함에 따라 점점 더 가까운 미래가 되고 있는 듯합니다. 더욱이 화성 테라포밍에 성공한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 밖 행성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외계인이 지구를 찾아오는 상상은 많이 해봤지만 우리가 외계 행성을 찾아간 외계인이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우주 관련 기술이 빠르게 발전해서 저렴한 가격에 우주여행 다녀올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보면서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